자, 안녕하세요. 근데 저는 지금 창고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 찍은 영상 보물상자 여러분입니다. 가족 노래. 먼저 이건 팽이입니다. 비행기, 팽이 이런 거 있고요. 이렇게 로봇 몸, 이렇게 짜잔, 이렇게 개구리, 이것은 자동차, 친구들이 보내준 생일 카드. 이렇게 등이 이렇게 식물 이렇게 이거 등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 열어볼게요. 이 제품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삽, 이거는 팽이 등 이렇게 이거 권총, 팽이, 이거 팽이 이런 거, 손잡이 이런 거 등 있거든요. 미니카도 있고 카도 있고 이렇게 등 표창도 있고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삽, 곡괭이 등도 있고요. 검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런 이 팽이 등도 있어요. 해가지고 이거 등이 있습니다. 이거 등이 있습니다. 이거 등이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팽이 등, 이렇게 표창, 기본 표창, 자, 표창, 기본 표창, 삽, 소드, 팽이, 조개, 팽이, 상, 직사각형 상, 직사각형 블럭, 이런 거, 파피, 이런 게 등이 있습니다. 권총, 뱀, 이런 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보물상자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공개해볼게요. 짜잔, 자동차, 넘버블록스, 팽이, 토네이도, 소용돌이, 이거 화분, 이제 주는 분, 이거 팽이, 생일 친구들이 열심히 보내준 생일카드, 이런 거 자동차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동차 등이 있는데요. 이거 가족들한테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몰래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이제 플리프 공개하겠습니다. 베란다가 좀 추워서 이번엔 이거 밖에서 공개하겠습니다. 형아압수입니다. 근데 형아압수입니다.
이제는 입구는 여기는 플립북입니다. 이런 같은 게 있고요. 이렇게 등이 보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의 패드입니다. 금이 가고 쉬지만 약정 끝날 때까지 쓰기로 했습니다. 약정 때까지. 그러면 몰래카메라. 그러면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서 마무리해야겠네요. 다음 몰래카메라 기대해주세요. 안녕.